시장에서 돈을 주셔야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2차 전지 관련주 시장에서 없으면 소외되니까 무조건 매수하라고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오늘까지 테슬라의 실적 발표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차 전지 관련주들은 여전히 대세 상승 사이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이유와 금양 보유자분들, 제가 공매도 대차잔고 상환하면서 이 종목 못해도 14만원까지는 급등 가능성이 충분하니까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12%가량 급등이 나오면서 마감이 됐죠. 자, 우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수급 집계 보면은 굉장히 많은 개인 투자자가 딱 이 박스권에서 유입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개인을 달고 가던가 아니면 개인을 흔들고 털고 가던가 둘 중 하나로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의 이슈가 있었죠. 공매도 대차잔고가 6,600억 원이나 쌓여있던 종목입니다. 외국인도 계속해서 매수로 대응을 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금양도 신고가에 도달하는 것을 막지 못하고 환매수가 터지면서 오늘 보시면 거래량도 굉장히 늘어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게 다 이제 환매수가 터졌고 신고가에 들어오면서 시장 대기자금까지 유입이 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2차 급등 사이클, 현재 상승 추세의 연장 관점을 만들고 있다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양뿐만 아니라 현재 2차 전지 관련주들을 왜 가져가야 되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환매수가 터지면서 항복 시점이 왔어요. 오늘 하루 만에 5천억 원이라는 큰 금액이 청산이 됐는데, 이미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던 금양도 환매수가 터졌고요. 또 현재 공매도 세력이 가장 크게 손실을 보고 있는 포스코DX 마찬가지로 숏 스퀴즈 터졌습니다. 이미 터지고 있어요. 거래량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고 비정상적인 상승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20년 이후에 사실상 거의 최초로 동학개미 운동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감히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저희 무릉도원에서는 이번 주 초반에 금양 11만원 부근에서 매수에 들어갈 때 가장 많이 설명을 드렸던 게 이 공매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를 포함해서 이 공매도의 무덤이 되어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은 공매도 상환 물량이 대량으로 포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환매수가 나오는 시점에서 14만원까지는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고, 실제로 오늘 1차 목표가까지 체결이 되면서 여전히 저희 무릉도원에서도 약 15%에서 20%가량 수익권에 홀딩 중인 종목이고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포트도 발행해드렸지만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이렇게 공매도와 관련된 내용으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금양도 그렇고 포스코DX도 그렇고 여기서 비정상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는 거는 모두 숏 스퀴즈, 환매수가 터졌다고 이해를 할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기사까지 나기 시작했죠. 에코프로 BM도 만만치 않은 공매도 대차잔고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포스코퓨처엠은 심지어 2019년부터 오늘까지 무려 900%가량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더라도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2차 전지를 안 가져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2차 전지 대부분의 종목은 에코프로도 그렇지만 향후 몇 년간의 기대감을 현재 자리에 모두 선반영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종목의 내재가치 대비 고평가가 되어 있는 거는 분명히 팩트입니다. 하지만 이 비정상적인 흐름이 추후에 이 기업이 실제로 2030년까지 수요 곡선이 늘어날 수 있는 이 전기차 시장, 그리고 거기서 파생될 수 있는 이 2차 전지 배터리 시장에서 실제로 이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단기적인 흐름은 비정상적일 수 있지만 이게 완전한 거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기대감이 다 선반영돼서 시장에 녹아들기 전에 지금 공매도 세력도 이 기대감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상승을 막지 못하니까 항복 시점부터 같이 환매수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리기 시작할 겁니다. 올리고 나서 얘네들은 위에서 다시 공매도를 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불가능한 개인 투자자의 마켓 타이밍상 지금부터 우리가 대응을 해서 이 구간을 다 수익을 내야 추후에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2차전지 관련주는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이렇게 무릉도원에는 리포트까지 발행해드린 금양처럼 아직까지 환매수가 터질 수 있는 종목 2차전지 테마에 남아있으니까 반드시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릉도원 입장하셔서 금양 후속주 이미 저희는 오늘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리포트 발행이 됐고요. 하지만 다음 주까지는 매수 기회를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매수해서 저랑 같이 수익 만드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실제로 우리 라이브 방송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종목들 매매를 했지만 사실상 제가 방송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거는 2차전지 주도주는 무조건 포트에 담아 가셔라. 그리고 지금 공매도 터지면서 환매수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 무조건 2차전지 테마만 공략하셔라. 테슬라 실적 사실상 우리나라 기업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왜냐? 테슬라는 영업이익률이 감소했을 뿐이지 판매량 자체는 늘어났고 생산량과 인도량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국내 기업들은 호재입니다. 테슬라가 차를 많이 만들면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들이 대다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 안 되니까 매수하시라고 우리 방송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라이브 방송 매일 장 시작 전에 8시 50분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마찬가지로 구독, 알람 설정 눌러두시고 다음 주에 또 라이브 방송에서 공매도 대차잔고 상황과 같은 시장 이슈가 있는 경우에 즉각적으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도 내고 시장 방향성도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날게요.